구독자 여러분, 여기가 이제 북한산 국립공원, 저 삼각산 도선사에서 그 계곡을 타고 올라오게 되면은 용암문이 나옵니다. 아, 시원하다. 용암문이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백운대 오른쪽 편에 딱 서게 되면은 백운대가 딱 나옵니다. 백운대까지는 1.5km고 저는 오늘은 이제 백운대까지는 안 가고 여기가 현 위치가 용암문인데 그 만경대 지나서 백운 봉암문이 있습니다. 저까지 오늘 가서 계속 저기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자, 배낭 좀 메고, 배낭을 메고, 자, 메고, 좀 이거 방구 소리가 들어갔는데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금방 이제 그 숲속에서 딱따구리 소리가 들리는데, 아, 딱따구리 저거 한번 촬영해보고 싶어요. 그때는 한 이 전화기가 아니라 그때는 전문가용 한 1,800만 원짜리, 한 3,500만 원짜리 장비 딱 챙겨 가지고 그런 날이 오겠죠. 예. 자, 전화기로 이 정도 찍고 그런 거는 제가 봐도 제가 이쪽에 좀 재능이 있는가 모양입니다. 그 7인의 사무라이 영화를 만든 아키라 구라사와 감독님, 그분 그 영상을 보게 되면은 대단해요. 그분이 만든 영화를 그 미국 그 헐리우드 감독들이 많이 복사해가지고 갔죠. 황야의 7인, 스타워즈 그런 거 다 일본 영화를 보고 다 만든 겁니다. 아유. 자, 백운대까지가 1.5km니까 제가 지금 이 길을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근데 저는 이 길을 제가 그 강원도 태백 출신인데 제가 그때 그 강원도 태백 그 저기 초등학교, 국민학교 그 동창들하고 이 길을 왔는데 그때가 뭐 I love school인가 그걸 통해서 만나고 그랬었는데 뭐 지금은 다 뭐 그 서로가 이제 인생살이가 다 틀리고 그러니까 좀 그렇습니다. 그 동창들 보고 싶네요. 뭐 저도 뭐 저기 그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저 집안에서부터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세상을 떠나시고 제가 먼저 떠나야 되는데 저보다 이제 어린 사람들이 집안에서 자꾸 그 하늘나라로 가고 그러니까 좀 그거 하고, 요번에 또 이제 추석을 지내면서 좀 많이 상을 차리면서 많이 힘들었습니다. 그 첫 번째 제사를 지내주고 이제 두 번째, 그 첫 번째 이제 그 추석을 지냈는데, 아이고 찡한 게 역시 그 어린 사람들이 나보다 나중에 태어난 사람들이 먼저 하늘나라로 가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좀 빨리 온 사람들이 가고 늦게 온 사람들은 천천히 가고 그래야 되는데, 우리 인생 앞 5분 앞을 모르기 때문에 겸허히 방자하지 않고 오만하지 않고 욕심 부리지 않고 살아가려고 합니다. 그러나 인생사가 서로 경쟁이기 때문에 또 경쟁을 하게 되면은 사람들 얼굴이 사나워져요. 그 뭐라고 할까, 아스팔트에 나가서도 그 사나운 얼굴 사납게 하고 욕 많이 하는 사람들 보고 그러면은 그 옆에 섞이기가 싫어요. 나도 모르게 그 사람들 닮아가고 그러니까. 그래서 항상 이제 집에 와가지고는 명상을 하고 그 종교 경전을 읽고 하는데, 그래도 사람인지라, 그래도 먹고 살아가야 할 사람인지라 참 그런 게 참 어려워요. 그 권력투쟁하는 자들은 더 그 지옥으로 갈 확률이 더 많이 있죠. 요번에 그 이기붕 사태 이후에, 이기붕 이후에 그 정권 잡은 자들이 그 문재인 조국처럼 말한 사람이 없었어요. 사람이 오만하고 방자하게 되면은 그 뭐라고 그럴까, 하늘이 버립니다. 하늘이 버려요. 여기가 이제 대한민국에서 그 풍광 경치가 가장 좋은 곳인데, 이렇게 천천히 가보겠습니다.
좋죠. 아, 저기 이제 그 만경대가 보이네요. 지금 만경대 맞나? 지금 바로 앞에 보이는 게 만경대고, 왼쪽으로 조금 비키게 되면 이제 백운대가 보입니다. 저게 이제 836m 고지라는데, 우리 강원도 출신들이야. 저 정도 높이에서 태어났었고, 저 정도 높이에서 <laughs> 뛰어다녔었고, 저 정도 높이에서 여름 가을에 그 뱀 잡으러 돌아다녔었고, 그렇기 때문에 뭐 아유 그렇습니다. 근데 좀 이게 산이, 이게 바위산이 이게 암벽 마그마라고 이제 마그마가 용암이 굳어가지고 이렇게 되었다는 산인데, 이게 좀 이제 산을 타기는 좀 힘들어요. 제가 좀 이게 20대나 30대였으면은 날라다녔는데, 지금은 그 나이가 있기 때문에 좀 어렵습니다. 예. 자, 경치 참 좋아요.
수고하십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유튜브 방송하시네.
예. <laughs>
아, 들어가면 나와요?
나와요. 예.
뭐예요?
예.
제목이.
지금 녹화를 하기 때문에 Victory 치시면 됩니다.
예, 뭐지? 빅토리요?
Victory.
예, Victory.
태극기 운동 <laughs> Victory.
아, 그래요?
예, 박근혜 석방하라 하고. 예. 자, 아유, 자, 갑니다. 이렇게 저기 혼자 보기 이런 거는 아깝고 그래요. 이런 걸 혼자 보는 게 아니에요. 여럿이 보고 그러는 거지. 저게 이제 만경대. 옆에가 떡갈나무 쪽 있는 암반이 저게 이제 백운대. 그렇습니다. 짜잔. 아이고, 이거 뭐 등산화도 다 이제 뭐 너무 오래 신었더니 맛이 다 가버렸네요, 이게. 아이고. 자, 좋아요. 암반입니다, 암반. 자, 1억 5천만 년 전에는 이게 부글부글 부글부글 끓어오르던 액체 상태의 용암이었습니다. 그러나 100만 년이 지나고 굳어져 가지고 땅속 표면, 땅속에 있다가 지구 지각 운동에 그 지층이 움직인다고 하잖아요. 그 지각 운동에 의해 가지고 그 이렇게 햇빛을 보게 된 그 북한산 백운대 삼각산입니다. 자, 이쪽으로 참 경치가 좋은데 다 이게 현무암, 용암, 마그마의 산입니다. 이 산이. 예. 자, 모든 영상은 10분에서 15분에 끊어라. 10분 지나가면은 지루해서 보기 싫다. 여기서 끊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먹어본 적도 없고.